스타트업 창업하는 것 혹은 스타트업에 들어가는 것이 엠지 세대에게 어떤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좀 보시는지 예, 궁금해요. 두 분께 다 여쭤볼게요. 네. 밀레니얼의 시사친구 듣똑라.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커리어 성장을 돕는 예, <laughs> 김효은 기자입니다. 네, 지난번에 이천이십일 트렌드 예측하는 방송 재밌었다. 나는 유튜브 가로로 본다, 세로로 본다. 뭐 여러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정말 좋은 피드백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흥미진진한 방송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스타트업 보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첫째 주 기준으로 드라마 티비 화제성 일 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업계 안팎에서 되게 화제인데 어, 이 드라마 내용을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성공을 꿈꾸면서 스타트업에 뛰어든 청춘들의 성장과 사랑을 그린 그런 드라마인데, 그래서 오늘은요, 극중에서 이 서달미 대표처럼 스타트업을 창업하신 대표님을 직접 또 모시려고 하고요. 그리고 스타트업을 오랫동안 취재했던 기자를 함께 모셔서 어, 이 드라마를 통해서 본 스타트업을 창업한다는 거는 뭐고 또 스타트업에서 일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좀 커리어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라마 스타트업에서 서달미 대표가 읽던 책이죠. 이 밀레니얼의 슈퍼리치의 저자이기도 한데 이 수많은 기업가와 창업가를 만나면서 직접 취재한 내용을 이 책에 담아낸 하선영 아이티 스타트업 담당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드라마 스타트업의 인기에 힘입어서 스타트업을 취재한다는 이유로 오늘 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드라마 굉장히 열심히 보고 계시면서 좀 궁금한 점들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두 번째 게스트, 특급 게스트를 또 저희가 모셨죠. 드라마 스타트업에서 다양한 스타트업 씨이오들이 등장하잖아요. 현실 세계의 스타트업 씨이오십니다. 스타트업 맘시터의 정지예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맘시터 창업하고 운영하고 있는 맘편한 세상의 정지예 대표라고 하고요. 궁금한 부분들 잘 풀어드릴 수 있도록 좋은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스타트업 얘기 한번 해볼게요. 다들 스타트업 어떻게 보고 계신지 너무 궁금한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창업했을 때 멋모르고 뛰어다니고 그 용기 내서 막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었던 그 모습들이 그 새롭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서달미 대표가 클라이언트한테 피칭을 하느라 소똥 밟아가면서 되게 고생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팀원들한테 와서는 그게 태연한 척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척 하는데, 저도 사실 그 창업 초기 때는 특히나 뭐 요새도 그렇지만 밖에서 안 좋은 일이 있고 거절당하고 다녀도 팀원들한테는 우리 팀 되게 잘하고 있는 부분만 얘기를 하는 그런 태연한 모습을 보여줘야 됐었던 그런 순간들이 생각나서 울컥하기도 했었어요.
어, 혹시 대표님도 똥 밟아본 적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저는 다행히 똥 밟아본 적은 없지만 그 정도 되게 더러운 일을 되게 많이 당하기는 하죠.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기는 하겠지만.
스타트업 보면서 업계분들한테 가장 묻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연애를 많이 하나요? <laughs> 씨이오와 씨티오가 연애를 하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네, 맞아요.
네.
가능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뭐 주변에 없는 사례는 아니더라고요. 사업도 하고 사랑도 잡는 이런 훌륭한 케이스도 있지만 어, 대표랑 씨티오가 사실은 일을 어떻게 잘 해내야 되는지만 가지고 얘기를 하고 일을 풀어나가기만도 되게 벅차고 어려운데 서로 남녀관계의 감정선까지 이제 사업에 들어가가지고 사업 리스크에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간혹 이제 다른 브이씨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공동 창업자들끼리 이제 연애 낌새가 보이면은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고 투자를 좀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으시다고 얘기를 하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사실 연인 관계에서 되게 신뢰가 엄청 두터울 수 있잖아요. 그런 관계가 또 사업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드라마 스타트업이 그런 점을 좀 잘 포착해서 로맨스랑 잘 재밌게 엮은 게 아닌가.
네, 첫 번째 챕터입니다. 자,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어떤 사람이 과연 창업을 하는가, 창업자의 디엔에이라는 게 따로 있을까, 이게 제일 궁금했었거든요. 만약에 내가 스타트업에 들어갈 수 있다면 서달미, 남도산 아니면 원인재, 이 셋 중에서 어느 회사에 들어가실 것 같은지.
네. 아, 갑자기 제가 대표가 아니라 제가 회사를 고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되게 기뻤는데요.
어, 네.
<laughs>
어, 굉장히 슬퍼지는데 갑자기. 예.
아, 저는 우선 서달미 대표 같은 그 대표분이 이끄는 그 회사가 되게 잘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음.
뭐 당연히 학력이나 인맥, 뭐 지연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되게 도움은 되겠지만 결국에 대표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문제를 왜 풀어야 하고 어떻게 풀어야 하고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빠르게 실행해서 보고 그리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또 팀으로 같이 이루어가지고 그 팀의 리더십을 발휘해서 어떻게 그 팀을 움직이게 할 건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서달미 대표는 정말 그런 역량들을 되게 충분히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최근에 할머니가 점점 더 시력을 잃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아, 서달미 대표가 정말 저 사업을 성공시키겠다. 왜냐하면 저 서비스 시, 시각장애인분들이 이 서비스가 왜 필요한지를 서달미 대표는 더 많이 이해하게 될 거고 어떻게든 이 문제를 풀려고 정말 끈질기게 매달릴 모든 조건이 다 충족이 되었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서달미 대표처럼 좋은 리더십의 이런 문제 해결력 그리고 뭐 투지, 이 문제를 왜 풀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아는 대표가 정말 좋은 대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대부분의 분들이 서달미 대표랑 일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스타트업을 취재하는 기자로서는 사실 원인재 대표에게도 굉장히 관심이 가요.
음.
좀 그녀가 악역으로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네이처 모닝이라는 스타트업을 그 전에 성공을 시킨 경험이 나와요.
네.
리더십도 있고 능력이 있다고 분명히 전 회사에서 인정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 있잖아요. 이제 연속적으로 창업에 성공한 사람 뭐 연쇄 창업가라는 이런 표현을 써서 되게 이제 높게 평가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원 대표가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지 않나, 매력적인 기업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뭐 서달미 대표의 어떤 능력치에 대한 이야기 아까 잠깐 해주셨는데 여기서는 이제 고등학교만 졸업한 그 사회생활 경험이 되게 많은 걸로 나오는데요. 저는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대표 혹은 창업자의 스펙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것도 좀 궁금해졌어요.
창업하신 분들을 보면 좋은 스펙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좋은 스펙을 가져야만 좋은 창업가가 된다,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여러 직장과 그런 학교를 나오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창업에 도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 네, 모수가 많기 때문에 성공하는 창업가가 그 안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모수가 많다.
취재로 만나본 분 중에서 최종 학력이 고졸인데도 좋은 성과를 내는 분도 봤어요. 그래서 작심독서실이라고 강남구 대표님이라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은 고졸이세요. 본인도 한때는 그게 조금 부끄러울 때도 있었는데 사업을 해보니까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진짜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반대로는 스펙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엘리트인데 음. 결정적으로는 사업에서는 실패를 하셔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죠.
진짜 많습니다.
<laughs> 네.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도움은 되겠지만 서달미 대표가 되게 좋은 대표라고 생각을 한 것처럼 대표는 결국에 어떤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리고 그거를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풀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어, 오 년 정도 사회생활을 하다가 그렇게 사업하는 친구들 보면은 왜 굳이 저렇게 고생을 사서 하는지 어, 어려운 문제를 너무 책임감을 강하게 갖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풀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면서 아, 정말 나는 창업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사회생활을 오 년 정도 해보니까 일을 되게 잘하는 여자 선배님들이 사실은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같이 병행하는 거를 너무 어려워하시면서 그런 이유로 회사를 많이 그만두시기도 하고 이런 선택을 하시는 걸 보면서 너무나도 좀 충격을 받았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일을 하면서 되게 성취감을 얻는 것도 되게 중요한 사람이고 아이를 낳아서 정말 행복한 가정을 키우고 싶은 이 두 마리의 토끼를 꼭 다 잡고 싶은 사람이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저한테도 빨리 선택을 강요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너무나도 상처를 많이 받았었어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여자들의 문제일 수 있겠다. 그리고 이게 모든 여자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남편들의 문제, 아이의 행복의 문제, 할머니의 행복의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맞아요, 맞아요.
모든 사회 구성원의 문제죠.
제가 나중에 딸이나 아들을 낳는데 그 세대가 똑같은 고민을 하지 않으려면 지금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왜 이때까지 안 풀렸는지도 알 만큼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풀어야지만 직성이 풀리겠다. 어떻게든 풀어볼 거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사업을 했거든요.
되게 인상적이었던 장면이 개발자 이제 남도산, 네, 남주혁이 그 브이씨인 우리 한지평 팀장님한테 쓴소리를 듣잖아요. 음. 당신은 대표로서 자질이 없으니까 제대로 된 씨이오를 영입하라. 근데 이제 현실 세계에서는 사실 개발자 출신 씨이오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뭐 마크 주커버그나 다 그렇잖아요.
음.
엔지니어 출신인데 남도산이 여기서 드라마에서 그 씨이오의 자질이 없다라고 판단한 이유가 뭐라고 좀 보시는지 궁금하고.
아, 저도 그 장면 봤을 때 어떻게 그 저렇게 고생하고 있는 대표한테 브이씨가 저렇게 확신을 갖고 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음. 음.
내가 만약에 그 얘기를 들었으면 너무 상처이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왜 그렇게 확신을 갖고 얘기를 했을까? 너무 궁금해서 저도 주변에 브이씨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네네.
<laughs> 브이씨가 얘기를 하기로도 개발자들이 굉장히, 개발자 대표들도 굉장히 많기는 한데 결국에 사업이라는 게 주주들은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고 팀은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고 사업은 어떻게 해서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는 이렇게 중요한 의사결정을 가장 잘해야 되는 최고 의사결정자인데 남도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때 동안 사업을 했었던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도 잘 못한다든지 거의 사기당할 뻔했잖아요.
음.
다른 경쟁사한테 이제 정보를 빼앗기려고도 하고.
아, 맞아요. 네. 기술이 유출될 뻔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뭔가 삼 년 동안 사업을 했는데도 성과를 하나도 이루지 못했다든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봤을 때 좋은 대표가 될 가능성이 지극히 낮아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닐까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네, 두 번째 챕터는 투자란 무엇인가, 창업자와 브이씨의 관계. 예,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드라마에 보면은요, 이 스타트업 업계의 투자 관련 용어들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어, 저도 사실 스타트업 처음 취재할 때 어, 낯선 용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왜 이런 <laughs> 어려운 말썽을 일단
아, 그러니까 왜 그래요?
맞아요.
어, 왜 이런 용어 왜 쓰죠?
왜 이렇게 이런 용어들을 자꾸 이렇게.
제가 만든 거는 아니라서 저도
<laughs> 막 대표님한테 화내. <laughs> 네.
일단은 투자하는 사람들, 투자자라고 하잖아요. 이런 분들을 지칭하는 용어를 좀 설명드릴게요. 한지평 팀장이 아마 VC 심사역, 뭐 수석 팀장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정확히는 브이씨는 벤처 캐피탈의 줄임말이고요. 스타트업의 장래성, 수익성을 어떤 브이씨만의 그 자체적인 기준을 가지고 심사를 해서 담보 없이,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담보 없이 투자하는 기업, 일종의 어떻게 보면 투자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누구 돈으로 투자하냐? 남의 돈을 땡겨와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잘 내야 돼요. 투자한 스타트업이 아주 성공을 해서 수익을 잘 내고 그래서 투자한 돈이 투자한 돈 훨씬 이상으로 돌아와야지 이분들은 먹고 사는 구조입니다. 사실은. 한 팀장이 계속 이 드라마 속에서 남도산 씨티오와 서달미 대표에게 쓴소리를 하는 거는 뭐 애정을 기반으로 하는 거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브이씨는 그런 숙명이 있기 때문에 쓴소리를 계속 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챕터는요. 돈 너머의 가치, 창업이란 무엇인가? <laughs> 입니다. 네, 드라마에 아까 잠깐 대표님께서 언급을 해주시기는 했는데 이 에스에이치 벤처캐피탈 윤선학 대표 서희숙 배우님이 이제 연기하는 그 역할인데 그 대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창업자는 돈 너머의 가치를 추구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 사업을 하는 이유가 돈 말고 딴 게 뭐가 있냐. 이걸 질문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근데 두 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돈 말고 더 중요한 가치가 있어야 한다고 보시는지.
돈을 벌기 위해 스타트업을 하는 거에 아직까지 좀 동의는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돈을 되게 많이 버는 수단으로 되게 적합한 결정은 아닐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정말 불확실성 속에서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가설을 세워서 어떻게 try를 해서 해결해 볼까? 문제를 풀어서 이 시장에서 정말 인정을 받고 잘 성장을 하면 정말 이제 생존을 하면서 돈도 많이 벌 수 있겠지만 그 과정의 리스크도 너무 크고 고난도 너무 강, 그 심하기 때문에 스타트업이 정말 돈을 버는 최선의 방법인지에 대해서는 확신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바쁜 부모가 아이를 더 쉽고 행복하게 키우는 문제를 사실은 정책 쪽에서 풀 수도 있고 회사의 에이치알적으로도 풀 수가 있고 문화적으로도 풀 수 있는 되게 다양한 방식이 있을 텐데 뭐 사업을 했을 때 어, 성공률 높게 더 빠르게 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었어요.
저는 근데 드라마에서 좀 좋았던 점은 그러니까 여성 창업자와 또 여성 브이씨의 이야기들이 또 드라마에서 잘 녹여지고 있어서 참 좋았는데 현실 세계에서는 사실 많지 않잖아요. 숫자가 여성 창업자도 적고.
대표들 모임들 이제 가보면은 아직까지 여성 창업자분들이 뭐 한 많아야 이십 퍼센트, 적으면은 정말 십 퍼센트. 대표들 모임 가면은 여자 대표들은 눈에 띄죠. 음. <laughs> 눈에 띄어서 좋기는 한데 같이 공감하고 이런 분들이 좀 모자라서.
그리고 그 VC 같은 경우에도 없잖아요. 많이 여성들이.
뭐 사실 여기선 지금 우리 윤선학 대표가 또 여자로 나오긴 하지만은 국내에서는 VC 대표님이 여자인 경우가 제가 알기로는 세네 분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남성 투자자라고 해서 꼭 남자 관련된 사업에만 투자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성들에게 뭐 필요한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여성들이 하는 사업, 회사 같은 것들을 좀 그 가치를 좀 잘 알아주는 여성 심사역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맞아요. 이게 되게 다양한 관점으로 사실 사회가 골고루 혁신이 일어나야 되는데 최근에는 구십 년대생들 되게 어린 심사역분들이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좀 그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인데 저도 이제 작년 얘기기는 하지만 그 맘시터를 이제 아이알을 하다 보면 육아가 뭐 그렇게 어려운가요?
어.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뭐 그 뭐 저희 와이프는 집에서 아이 키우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정말 이게 그 여자분들이 일하는 걸 좋아하는 게 맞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질문을 한다고요? 어, 세상에나.
그래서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같이 할 수 없죠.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laughs> 성공해서 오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서 여성 심사역분들이 또 이런 그 VC 업계에 굉장히 많이 침투를 많이 높아주셨, 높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음, 그 이제 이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타트업을 꾸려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뭐랄까 tone and manner가 참 샤방샤방 하잖아요. 네. 실제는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듣기에도 그렇고 스타트업 창업하는 것 혹은 스타트업에 들어가는 것이 엠지 세대에게 어떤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좀 보시는지.
힘들기는 하지만 그만큼 되게 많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타트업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그리고 육 개월 전이랑 지금과 서비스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지금 또 고민해야 되는 것들이 뭔지를 많이 고민을 하고 또 의사결정해서 또 실행하고 그 과정에서 또 많이 배우고 이런 과정들이 정말 개인한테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기업 다니는 거 한 이 년치를 스타트업에서는 일 년 만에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laughs> 대기업보다는 정치 싸움도 많이 없고 그리고 왜 이거를 해야 되는지 to the point하게 일하는 방식들이 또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의 시간을 좀 없애고 정말 중요한 것만 집중을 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스타트업이라는 선택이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진짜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기도 해요. 그죠? 네, 그만큼.
사실 드라마에서도 그렇게 그려지고 현실 세계에서도 그런데 스타트업 하면 창업자, 씨이오들만 주목을 받는 경우가 사실은 되게 많아요.
네.
뭐 실제로 근데 스타트업은 이제 씨이오가 굉장히 상징적인 역할을 하는 것도 맞기는 한데 스타트업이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어쨌든 이 뒤에는 엄청난 그 속도의 성장을 이끌어낸 창업자와 창업자를 돕는 그 직원들, 파트너들의, 창업자들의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요즘에는 세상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안정적인 대기업이나 혹은 뭐 정부 부처에 있다가도 스타트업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창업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직원으로, 네, 직원으로 이직하는 분들이 정말 많고 또 대부분 이직하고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직을.
물론 이것도 케바케긴 하겠지만 되게 자기를 주체적으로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회사가 성장하는 걸 몸소 경험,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엄청 되게 만족들 하시는 포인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잖아요. 네, 잘 알아봐야 되지 않나요?
주의. <laughs>
네.
어떤가요?
저도 좀 약간 오늘 방송하면서 걱정됐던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드라마 스타트업이 스타트업 씬을 너무 샤방샤방 예쁘게 조금 그리는 측면이 있는 것 같고 사실 그것보다는 현실 세계에서는 어쨌든 스타트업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이상한 회사도 많고 이상한 창업자도 많은 게 사실 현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이 방송을 보고 듣는 분들께서 겉으로 드러나는 스타트업의 성과, 숫자 이거에 너무 이렇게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창업가분들의 그 인터뷰 같은 걸 보시고 참고하는 건 좋긴 한데 또 너무 번지르르한 말에는 또 현혹되시면 안 되겠다는.
<laughs> 그치. 인터뷰는 대체로 좋은 말을 많이 하니까요.
네, 맞아요. 좋은 말 대잔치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물론 그 가치 판단이 쉽지는 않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런 부분을 좀 객관적으로 보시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요즘에 그 이직하시는 분들 뭐 스타트업이랑 이제 면접 인터뷰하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음.
근데 어, 면접자로 참여하는 여러분들도 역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이 회사가 나랑 잘 맞는지, 그리고 이 회사 정말 괜찮은 회사인지를 좀 잘 검증하는 시간으로 활용을 하셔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음. 네, 오늘 진짜 장시간 너무 재미있고 또 유익한 이야기 많이 해주셨는데 대표님께 또 그리고 하 기자님한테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창업을 하고 또 사업을 끌고 나가는 과정에서 정말 힘든 점이 되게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극복하고 나아가셨는지 궁금하고, 어, 창업을 꿈꾸는 분들한테 또 용기가 될 만한 이야기들 해주시면 어떨까?
뭐 대표들끼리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파도가 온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아, 오늘도 파도가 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법을 길러야 된다라고 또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음.
이번 달에 만약에 한, 한 번만 왔으면 다음 달에 세 번이 오겠구나.
이미 이번 달에
<laughs>
아.
왔나요?
아, 이번 달에 두 번 온 것 같아요.
어떡해. 네.
<laughs> 아니, 근데 또 이런 그 고난과 역경들을 또 헤쳐나가고 또 저희가 그만큼 또 성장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기는 하거든요.
네. 음.
사실 제일 어렵고 제일 제가 지금부터는 되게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영역이 좋은 리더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제는 단순히 제가 일을 혼자 잘하고 뭐 빠르게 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팀이 저희는 지금 한 열여섯 명 정도 되는데 이 좋은 리더로서 좋은 대표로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지 이 팀의 선장 역할을 되게 잘할 수 있을지, 결국에 팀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매일매일 와서 되게 많은 시간, 긴 시간 일을 하는데 이 일을 왜 하는지, 내가 무슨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떤 사람들의 페인 포인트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지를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음. 음.
바쁜 부모들의 육아 문제를 해결하는 서비스인데 저는 사실 한 번 얘기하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칠백 번 정도 얘기를 해야 정말 체화가 되고 이게 정말 그 여기저기 벽에도 붙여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를 이제 깨닫고 나서 저희도 비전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고, 아, 그리고 또 저는 여성분들이 창업에 도전하는 거를 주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음.
저도 사실 아이 키우면서 창업을 하는 거 자체도 되게 고민이 되게 많이 됐었고, 다른 사람 아이 키우는 문제 해결해 주다가 내가 아이를 못 키우면 <laughs> 어떡하지? 뭐 이런 고민들도 하면서 되게 많이 주저했었는데 맘시터도 쓰고 가족들 도움도 받고 어린이집도 있고 되게 많은 여성분들이 너무 자기를 과소평가하고 너무 겁내지 않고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풀고 싶은 문제가 있으면 많이 도전을 해서 또 그 많은 변화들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좀 창업에 도전하는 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어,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하 기자님도 또 잘 정리해 주셔가지고 또 쏙쏙 이해가 또 잘 됐네요. 그러면 여기서 두 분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